모집단 내에서, 자, 모집단이 이만큼 있었을 때 모집단 내 일부만을 쏙 뽑아. 일부만을 뽑아서 얘네들의 속성을 가지고서 이 전체 모집단의 속성을 추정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돼요?
네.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해봤어. 전화, 선거 때 되면 전화 와. 전화 와가지고 자, 대통령 후보 중에 누구를 좋아하시겠습니까? 물어요. 그죠? 그러면 그 전화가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전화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죠. 여러분들이 그 모집단 중에서 일부로 뽑혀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가지고서 뭘 하는 거지? 아, 지금 전화 설문조사를 했는데 한 1,000명 정도가 A라고 하는 후보를 좋아했어. 그걸 갖고서 어떻게 이 통계를 하는 회사에서는 아, A라고 하는 사람을 국민 전체가 좋아하는구나 라고 추정하죠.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자, 그때 모집단 내 일부분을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야? 표본이라고 하는 거야. 표본. 뭐라고 한다고요? 표본. 됐죠? 무슨 얘기인지 되시죠? 잘 보세요. 내가 누구를 갖고 조사할 것이냐라고 했었을 때 나 모집단 전체를 다 갖고 조사할 거예요. 이럴 수도 있죠.
네.
예. 그랬었을 경우에 조사를 우리는 무슨 조사? 전수조사.
전수조사.
전수조사. 그런데 전수조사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모집단 내 일부분만을 가지고서 조사한 결과를 갖고, 즉 표본 집단 또는 표본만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를 가지고 어떻게 모집단 전체를 추정 한번 해보겠다. 이때 무슨 조사? 표본조사를 하는 거죠. 조사는 설계를 할 때 맨 처음에 목적을 정하고 조사의 시점을 정하고 조사의 대상을 정하다. 이해되시죠?
네.
자, 표본조사를 수행. 자, 네 번째는 조사의 방향성이에요. 무슨 성?
방향성.
방향성. 내가 어떤 방향으로 이 조사를 진행해 나갈 것인가. 이 방향성의 종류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내적 타당도가 높은 조사를 할 것인지 아니면 외적 타당도가 높은 조사를 할 것인지 두 가지로 구분되어진다. 들어봤죠?
네.
다시 한번 무슨 타당도? 내적 타당도, 외적 타당도. 시작. 내적 타당도, 외적 타당도. 자, 내적 타당도가 뭘까요?
자, 내적 타당도라는 얘기는 자, 여기 보세요. 내적 타당도는 인과관계 정도야. 뭐라고요?
인과관계.
다시 내적 타당도가 무슨 뜻이라고요?
인과관계.
자, 나는 조사를 수행하면서 어떤 독립변수가 어떤 종속변수를 만들어내는지, 그게 인과관계가 썼죠. 인과관계를 썼었죠. 그죠? 어떤 독립변수가 어떤 종속변수를 발생시키는지를 알아보고 싶다. 나는 그게 내 조사의 방향성이다. 그때 그 연구를 뭐라고 하냐? 내적 타당도가 높은 연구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공부하겠지만은 이 내적 타당도가 높은 연구는 딱 하나밖에 없어. 그게 실험 설계야. 자, 머릿속에 기억. 내적 타당도, 인과관계, 실험 설계는 같이 머릿속에다 어떻게 된다? 꼭꼭, 꼭꼭 다 넣어둬야 된다. 다시 내적 타당도, 인과관계, 실험 설계는 같은 말이야. 머릿속에 지금부터 그렇게 기억해야 돼. 자, 외적 타당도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건 일반화 정도라고 한다. 자, 외적 타당도 뭐라고요? 일반화라는 게 뭐죠, 여러분? 일반화. 잘 보십시오. 내가 조사 연구해서 만들어낸 결과를 가지고 이걸 바깥에 다른 대상한테 적용을 해도 같은 값이 나오는 정도를 일반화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치료 레크레이션 프로그램을 할머니들한테 했어. 했더니 할머니들이 좋아졌어. 그러면 이 프로그램을 들고 바깥에 나가서 이 할머니들 왜 다른 할머니들, B동, C동에 있는 할머니들한테 해도 할머니들의 상태가 좋아지면 이건 일반화 정도가 높은 거고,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외적 타당도가 높다. 어렵지 않죠?
네.
이해되시죠?
네.
자, 이 외적 타당도가 높은 연구, 이게 survey라는 거예요. 설문조사. 자, 기억하십시다. 다시 한번. 외적 타당도, 일반화, survey 같은 말. 다시 외적 타당도, 일반화, survey 같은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자, 그러니까 조사 설계를 하기 위해서 기본 베이스가 1, 2, 3, 4예요. 네 가지. 목적, 시점, 그 다음에 대상, 방향성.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은 전수조사는 중요치 않아. 왜? 우린 전수조사를 할 게 아니기 때문에. 핵심은 표본조사예요. 표본조사. 표본조사라는 게 다시 한번 전체 모집단 내에서 모집단이 뭐라 그랬죠?
내가 조사하고자 하는 전체 대상. 무슨 말인지 되시죠? 그걸 모집단이라 그랬죠? 자, 전체 모집단이 이만큼 있었을 때 이 모집단 내에서 어떻게 일부만 쏙 빼내는 거예요. 빼내서 여기를 요거만 갖고 조사한 결과를 가지고서 어떻게 전체 모집단의 속성을 추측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자, 잘 봐. 이때 이 전체 모집단에서 이 대상이 되는 표본 집단, 표본이에요, 표본. 표본을 추출해내는, 뽑아내는 행위를 그걸 뭐라고 한다? 표집이라고 한다. 표집. 다시 뭐라고? 표집. 표집. 똑같은 말이 바로 표본 추출이다. 자, 표본은 영어로 샘플. 이 표집은 영어로 샘플링이야. 무슨 말인지 돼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표집은 행위다. 다시 표집은 행위다. 다시 한번 표집은 행위. 그 다음 표집이라고 하는 행위를 통해서 뽑아낸 것이 표본이더라. 표본은 어디서 나오더라? 모 집단을 통해서 나오더라. 자, 그때 이 표집의 종류가 있는데, 자, 이 표집의 종류가 크게 확률 표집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비확률 표집이 있다. 자, 표집의 종류 몇 개? 자, 다시 한번 표집의 종류 몇 개? 자, 확률 표집과 비확률 표집 시작. 자, 우리 뒤에 가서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했지만 확률 표집은 단순 무작위라는 걸 하면 확률 표집, 비확률 표집은 단순 무작위라는 걸 안 하면 비확률 표집. 일단 그렇게 기억하세요. 구체적으로 우리 교재 보면서 얘기할 겁니다. 됐죠? 자, 그때 이 확률 표집에는 첫 번째가 단순 무작위 표집, 두 번째가 계통, 이걸 체계적 표집이라고 해요. 자, 세 번째가 층화, 네 번째 집락. 자, 옛날에는 11회 시험까지만 해도 확률 표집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렇게 나왔어요. 오지선다형 내기 팁 다 좋죠. 4개니까. 그렇죠. 근데 지금은 어떻게 나올까? 하나하나를 다 알고 있어야 돼요. 표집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하나하나를 다 알고 있어야만 풀 수 있게 시험에 나오더라. 자, 일단 머릿속에 기억. 확률 표집의 종류 4가지. 첫 번째 단순 무작위, 두 번째 체계적. 체계적을 다른 말로 계통 표집이라 해요. 세 번째 층화, 네 번째 집락. 다시 한번 확률 표집의 종류 4가지 시작.
실험과 진단. 자, 제가 부탁을 드리는데 외우니까 안 돼. 죽어도 외워도 안 돼. 그죠? 자, 자신하고 싸움을 하는 거예요. 네가 내 머리통이 이기나 내 열정이 이기나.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이전에 제가 어떤 요번에 68세 되신 분 말씀드렸죠? 어떻게 공부하셨냐면은 종이에다 써. 붙이는 거야, 벽에다. 내용을 쓰라는 게 아니고 제목만 써서 붙이면 이 사회과학이라는 것이 이 제목 안에 답이 다 들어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특히 우리나라 이 사회과학의 용어들은 전부 다 한자로 구성되어 있어서 한자의 뜻만, 그러니까 부분별 뜻만 알면은 얼마든지 해석이 가능하게 돼 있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걸 도표화시켜서 이걸 세상에 화장실에다 붙여놓고서 보시고 전철에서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외우시고 그래서 붙었어. 여러분들 그런 노력 해봤어요? 여러분들 자녀 키우시잖아. 그럼 자녀들한테도 그런 노력을 가르쳐야 되겠죠? 해서 안 된다는 걸 보여줘야지. 아, 해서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해서 안 되는 게 없다는 걸 보여주는 거지. 왜 이러지, 이거 나? 나도 이거 한정치산자가 되나? 무슨 얘기인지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니까 다시 자, 써서 붙이고 들고 다니면서 보는 거야. 제가 강의한 거 바깥에서 절대 시험에 안 나와. 우리 교재 바깥에서 절대 안 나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예. 그게 나오면 그거는 틀리라고 나온 문제. 그건 틀려줘야 돼. 1급 시험에서 이제까지 200점 만점자가 나온 적이 있다 없다? 지금 17년을 했는데 한 명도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17년을 했으면 3만 명씩 시험을 봤으면 50만 명이 넘게 시험을 본 거예요, 지금까지. 근데 아직까지도 만점자가 없다. 여러분들끼리 만점을 해주시면 좋겠지만, 그렇죠. 다시 한번 얘기해요. 우리 공부하는 거 밖의 범위를 다루는 데가 없어요. 이만큼만 알면 돼요. 됐죠? 그리고 현장에서도 이만큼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비확률 표집이 있어요. 얘는 단순 무작위를 하지 않으면 비확률 표집이다. 여기 종류가 뭐가 있냐면 첫 번째 임의 표집, 유의 표집, 할당 표집, 눈덩이 표집. 이게 네 가지가. 다시 비확률 표집의 종류 시작. 임의, 유의, 할당, 눈덩이. 시작. 임의, 유의, 할당, 눈덩이.
엉덩이.
자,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는가? 여기서 반드시 한 문제. 여기서 횡단은 잘 안 나오고 종단에서 반드시 한 문제. 그 다음에 표본조사로 가가지고 이 표본조사의 확률 표집, 비확률 표집 합해서 반드시 두 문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반드시 두 문제. 내적 타당도, 외적 타당도, 실험 설계, 서빙에서 반드시 네 문제. 네 문제. 이게 기본 틀 안에서 세부적인 내용을 하기 전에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 5개, 6개, 7개죠. 그렇죠? 8개. 근 10개 정도가 여기서 나와요. 25문제 중에서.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적 타당도, 외적 타당도 관련해서 이 실험 설계에 관한 얘기가 나올 건데, 이 실험 설계 종류가 크게 순수 실험 설계, 유사 실험 설계, 원시 실험 설계 이렇게 나눠지고, 순수 실험 설계 안에는 다시 순수 실험 설계 안에는 다시 통제집단 사전사후검사 설계, 통제집단 사후검사 설계, 솔로몬 사집단 설계, 요인 설계, 유사 실험 설계 안에 다시 단순 시계열 설계, 복수 시계열 설계, 경태적 집단 비교 설계, 그 다음에 원시 실험 설계 안에 미래사례 설계부터 시작해서 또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이거 지금 뭐 하는 거냐면 기본 구조를 잡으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구조를 잡은 상태에서 세부적인 내용들을 다뤄보면 하나도 어렵지 않다는 거야. 자, 그래서 요 실험 설계 내용 안에서 몇 개? 네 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내적 타당도, 외적 타당도 합해서. 됐죠?
네.
됐죠? 자, 조사 설계는 목적과 시점과 대상과 방향성을 잡고, 그렇죠. 그것의 세부적인 이런 표집의 내용까지를 합해서 조사 설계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마스터 플랜을 세우는 거야. 내가 뭐 기술적 조사를 할 거야. 그리고 그 안에서 종단 조사할 거야. 다시 표본 조사할 거야. 표본 할 때 표집 방법은 확률 표집할 거야. 그 중에서도 계통 표집할 거야. 이런 식으로. 이해되죠?
네.
예. 자, 조사 설계가 끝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자료를 수집해요. 뭐 한다고요?
자유수지.
자, 사회복지조사에 있어서 자료 수집이라는 것은 설문지 만드는 거야. 뭐?
설문지.
설문지 시험에 나올 때도 질문지라고도 나오죠. 그래서 질문지 만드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여기서 다루는 거야.
그렇죠? 그럼 질문지 만드는 데서 시험 문제 세 문제가 나와요. 여기서 자료 수집에서. 설문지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설문지에 사용되는 용어들은 무엇인가, 이렇게 정리됐죠? 자, 그 다음에 자료 분석이 있어요. 이 자료 분석은 여러분들의 초급 과정에서 안 해. 이 강의를 듣고 싶으면은 EBS에 들어가시면 제가 조사론 강의를 해놓은 게 있어요. EBS 한국교육방송에. 거기서 들으시면 돼요. 예, 들으시면 된다 했을 때 듣는 사람 한 명도 없을 거라는 거 알고 얘기하는 거야. 자, 이거는 나중에 대학원을 가시면 자료 분석론이라는 게 있어요. 따로 공부를 해요. 우리 과정에서는 자료 분석을 한다, 안 한다? 왜냐면 이건 통계학이기 때문에 그래. 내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통계학 공부도 좀 하셨으면 좋겠어. 통계학 공부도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보고서 작성해. 얘는 시험 문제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와. 그냥 맨 마지막에 보고서로 끝난다. 끝이야. 자, 시험은 다 어디서 나와? 그러니까. 자, 여러분 죽었다 깨도 이 6가지 단계는 머릿속에 담아 두셔야 돼요. 시험에 5번이나 나왔어요. 이 설계 과정을 묻는 문제가. 알았죠? 5번이나 나왔고, 자, 우리가 오후 시간에 달려볼 건데, 달릴 때 이제 이걸 하나하나 보면서 할 거예요. 교재에서 하나하나 보면서 그걸 보자고 요청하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자, 항상 어떤 마음 갖고 공부해야 되냐면, 할 수 있다가 맞습니까? 아니면은 난 못해가 맞아요? 사회복지사는 못하는 사람들한테 희망 주는 사람이 사회복지사예요. 여러분들 그 기본적인 정신을 까먹으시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여러분들이 만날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좌절한 사람들이라 그랬죠? 그렇죠. 그 사람들한테 희망을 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희망에 돈이 돼줘야 돼요. 알았죠? 자, 조금 일찍 점심을 먹을 겁니다. 지금 11시 52분이에요. 11시 52분. 한 12시 52분까지 들어오셔요. 12시 52분까지 들어오시는데 잠깐 제 얘기를 들으세요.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내가 학교 같으면은 이렇게 책을 막 덮잖아. 그러면 너는 F다? 큰일 난다 진짜. 근데 학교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F를 내가 못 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잘 보십시오. 점심에 졸아요, 안 졸아요? 뭘 하면 졸을까? 밥 조금만 드세요. 알았죠? 네, 농담이고, 식사하시고서 커피 한 잔 드시고서 이거 맨손 체조라도 좀 하고 올라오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할 거니까. 알았죠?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절대 절대 오후에 졸지 않기. 약속? 알았죠? 예. 점심 맛있게 드시고 52분에 뵙겠습니다. 예.
선생님 혹시 책 안 받으신 분 있으세요? 있으면
예.
식사 맛있게 하고 오세요. 네, 안 드렸어요. 가게요?
예.
선생님,
아, 예.
안녕하세요.
아,
김영희 선생님
부동산을 가는 부동산이 잘 돼 있는 거예요. 부자한테 내가 이 주소를 했는데
네네, 괜찮아요. 선생님, 문제집 구입하고 싶으신 분은 제가 저기다가 문자 해줄게요. 문자로 저한테 주세요. 네, 제가 갖고 올게요. 네네. 김영희 선생님, 1,500원 드려도 되나요? 왜요? 김영희 선생님, 제가 1,500원 드려도 돼요.
그렇지.
부전공을 해야겠어요. 근데 시험을 2급 자격증을
네, 오셔서 여기 제가 저기에다가 써놓고 갈게요. 선생님 입금해 주시고 다 저번처럼 문자 해주시면 제가
공수전공을 하게 되면 시험을 봐야 돼.
네네. 그래서 다음 주에 받을게요. 금액이 2만
우리 뭐야? 졸업증을
네, 맞아요, 선생님. 그러면서 추가 신청한다고 해주시면 돼요. 고맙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고 오세요.
그렇지. 여기는 사회복지 2급만 하는 거야.
53,100원이니까 5만, 네, 그 정도. 네, 왜냐하면 이게 하고 나셔서 기출문제를 풀어보시는 게 효과가 있으셔서 선생님들이 대부분 이제 사전점검을 하고 네, 필요하시면 제가 네, 여기다가 적어놓고 갈게요.
부전공하고
선생님, 식사 맛있게 하고 오세요.
부전공은
네? 아니요, 아니요, 안 잠궈요. 네네네, 안 잠궈요. 네네네, 그냥 두고 가셔도 돼요.
이게 법적으로 워낙 많이
네, 네. 아, 이거 더 가셔? 여기 나가지는 않는데. 네, 다녀오세요, 선생님. 네, 네.
그러니까 등급제가 없어지고 정점만 있대.
우리 이거 김춘자야 왜?
아니, 내가
내 거요. 내가 꺼내놨잖아.
2월 합격을 했었는데
응. 성적증명서하고
서류를 안
졸업을 안 해가지고
전공증명서 갖고 와야 돼.
아, 그래요, 맞아요.
취소가 된 거예요.
거기에 내야 되니까.
아, 학교에 내야 되니까. 대학원 원서를.
근데 이게 그때 합격한 거랑 올해 또 느낌은 또 다를 거예요. 나 그래서 선생님 9월 5일 그래서 선생님이
네.
총이 선생님이에요?
근데 합격은 했어도 왜냐면 그냥 먼저 가야지 하고 그랬는데 그 다음에 1점 차이로 그래서 긴장 늦추면 안 돼요. 그거 내가 긴장 늦추지 말라고 하는 말이야.
아, 그거 하려고요. 안 그래도 지금 계속 시험 문제 공부 안 해서.
왜냐면 그때 생각하고서 내가 한 템포 쉬더니 그 다음에 떨어지시더라고. 막 진짜 1점 2점 차이.
그래서 지금 그래서 약간 좀
긴장하셔야 돼. 나 긴장 줘야 될 것 같아서 얘기한 거. 이런 분은 꼭 긴장하셔야 돼요. 왜냐면 진짜 아 저번에 붙었는데 이 마음 하시면 안 되고 초호기심으로 붙으셔야 돼요.
3점만 넘으면 완전 대박인데.
그래야 1, 2점 차이로 붙어요. <laughs>
아니, 저번에도 턱걸이로 붙어가지고.
그지? 그러니까 1, 2점으로 떨어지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정말 아쉬웠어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긴장 한번 떨어지시니까 긴장하셔갖고 붙으시더라고.
제가 먼저
그래서 왜냐면 능력이 없으셔서가 아니라니까.
그러면 초보님이 되죠.
아니, 안 보고 붙으시라고 얘기하는 거죠. 뭐. 그런 뜻 아니고.
어디 가셔야 되는데 식사하러 갑시다.
야, 금방 밥 먹고 올라온 것 같은데.
우리는 아침 먹고 왔어요.
아니, 뭐를 먹긴 먹어야지 가서.
난 지금 3시까지 일하고 가야 돼.
왜? 왜?
몇 시간이지?
왼손이?
약간 부족한 동영상 찍어서 좀 씻어. 뒤에 있으니까 잘 안 보인다고. 빈자리가 앞자리가 있나?
뭐가?
수업하니까 여기는 빈 거 아니야?
원래 140학점 아니야?
응?
원래 140학점 아니야?
여기 1.5면
근데 140학점인데 129점이야.
여기만 그죠?
129점이잖아.
근데 여기도 빈 거 아닐까?
식사 안 하세요?
아, 이제 가려고요.
예.
안 갈까? 안 갈라.